안녕하세요. 특허를 알기 쉽게 풀어 설명하는 알기 쉬운 특허의 임변리사입니다. 음, 제가 실무를, 실무를 할 때 여러분들과 이제 상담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내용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는데요. 이 질문들의 내용들을 정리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내 특허 공개에 의해서 내 특허 출원이 거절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는 특허 절차에 대한 간단한 이제 이해가 필요한데요. 그래서 음, 특허 절차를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특허를 받기 위해서는 발명 내용을 정리를 해서 이제 특허 출원을 해야 됩니다. 특허 출원을 하고 심사 청구한 여러분들의 특허 출원에 대해서 특허청에 근무하는 이제 심사관이 심사를 하고, 어, 대부분의 특허 출원에 대해서 특허를 줄 수 없다는 거절 이유서인 의견 제출 통지서가 발생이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의견 제출 통지서를 받으면 이 심사관이 이제, 이제 여러분들의 발송한 의견 제출 통지서에 대해서 의견서와 이제 보정서를 제출하죠. 이게 한 번 진행되는 경우도 있고 이 회 이상 이렇게 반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의견서와 보정서를 제출을 하면 특허청에 근무하는 심사관이 여러분이 제출한 특허 출원 내용과 의견서, 보정서 내용을 이제 다시 심사를 하는 거죠. 그래서 특허성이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특허 결정을 하고, 특허성이 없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거절 결정을 하게 됩니다. 어, 심사관의 심사 특허 결정만으로 특허가 발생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특허 결정을 받은 여러분들이 특허 등록이라는 절차를 밟아야 특허권이라는 이제 재산권이 생기게 됩니다. 이 심사 절차 여부와 관계없이 여러분이 제출한 특허 출원일로부터 약 일 년 육 개월이 경과되면 여러분이 제출한 특허 발명을 특허 공개를 하게 됩니다. 이 공개를 하는, 어, 해야 하는 이 법조문을 보면 육십사 조의 특허법 육십사 조의 출원 공개 이렇게 해서 제일 항에 특허청장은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른 날로부터 일 년 육 개월이 지난 후 또는 그 전이라도 특허 출원인이 신청한 경우에는 산업통상자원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그 특허 출원에 관하여 특허 공보에 게재하여 출원 공개를 하여야 한다, 이렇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른 날이란 날은 이제 여러분이 특허 출원서를 제출한 특허 출원일이 됩니다. 보통. 그래서 특허 출원일로부터 일 년 육 개월이 지난 후에는 이제 지난 후에는 출원 공개를 하는 거죠. 물론 그 전이라도 여러분들이 이제 공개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출원 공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출원 공개 후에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또 다른 특허 출원을 했을 때 이 출원 공개에 의해서 이 또 다른 특허 출원이 거절되는지에 대해서, 거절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알아보는 거죠. 어, 출원 공개되지 않는 경우에 예외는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사 조 삼 항에 보면 사십일 조 일 항에 따라 비밀 취급된 특허 출원의 발명에 대해서는 그 발명의 비밀 취급이 해제될 때까지 그 특허 출원의 출원 공개를 보류하여야 하며, 그 발명의 비밀 취급이 해제된 경우에는 지체 없이 제일 항에 따라 출원 공개를 하여야 한다, 이렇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일 조 일 항에 따라 비밀 취급된 특허 출원의 발명은 국방상 필요한 발명입니다. 그러니까 국방상 필요한 발명을 제외하고는 다 이제 공개가 된다는 거죠. 언제 공개된다고요? 특허 출원일로부터 일 년 육 개월이 경과된 후에 이제 공개가 됩니다. 보통 일 년 육 개월 약간 지나서 이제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공개 공보를 예를 들면 이렇게 이제 공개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제출한 이제 발명 내용을 특허청에서 이제 정리를 해서 공개를 하는데 이게 일 페이지입니다. 일 페이지. 그래서 나머지 페이지까지 다 기재 이제 올리다 보면 영상이 복잡해질 수 있어서 일 페이지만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 공개, 특허 공보 이렇게 게재돼 있죠. 그래서 출원 번호가 기재되고 출원 일자가 기재됩니다. 출원 일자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천십팔 년 오월 사일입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오월 사일로부터 일 년 육 개월 경과 후에 이제 공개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공개 번호와 함께 공개가 되는데 공개 일자를 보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삼일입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 여러분들이 특허 출원한 날로부터 일 년 육 개월하고 한 구 일 정도 더 지나서 공개가 된 거죠. 음, 공개 공보에는 여러분들이 제출한 발명 내용 전문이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 페이지는 요약만 공개가 되는데 나머지 페이지들에 보면 여러, 여러분들이 제출한 발명 내용 전체가 공개되는 거죠. 도면을 포함해서. 어, 그래서 이제 오늘의 주제인 내 특허 공개 때문에 내 특허 출원도 거절될 수 있나에 대해서 이제 요 절차도를 가지고 설명을 해보면, 이제 제가 이제 공개 공보에서 보면 출원인은 사실 다른 회사인데요. 뭐 출원 이제 정보 보호를 위해서 그냥 주식회사 에이비로 제가 기재를 했고요. 발명자도 뭐 다른 발명자입니다. 근데 김철수라고 기재를 한 거죠. 그래서 주식회사 에이비에서 이제 컨베이어용 롤러에 대해서 이천십팔 년 오월 사일 날 제일 특허 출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특허 출원이 심사 청구를 하는 경우에는 요 심사, 뭐 의견서 보청서 제출, 뭐 특허 결정, 뭐 이런 심사 절차가 진행이 되고요. 이 요 페이지에서처럼 일 년 육 개월이 경과되면 이제 특허 공개가 되는 거죠. 이제 제일 특허 출원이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오월 사일날 됐기 때문에 어, 일, 출원일로부터 일 년 육 개월 경과 후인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삼일에 이제 공개가 된 거죠. 근데 출원, 특허 출원 공개 후에 주식회사 에이비에서 제일 특허 출원과 어, 뭐, 뭐 같거나 유사한 제이 특허 출원을 했을 경우에 제이 특허 출원이 제일 특허 출원에서 이제 거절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제 거절될 수 있냐는 거죠. 어, 제일 특허 출원이 이제 공개가 됐을 때 제일 특허 출원이 공개가 되고, 어, 제일 특허 출원이 공개된 후에 제이 특허 출원을 했을 때 제이 특허 출원이 이 먼저 출원해서 공개된 제일 특허 출원에 의해서 거절될 수 있냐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이 이제 주식회사 에이비에서 다 출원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일 특허 출원하고 제일 특허 출원이 공개되고 여러분들이 제이 특허 출원을 했을 때 이 제이 특허 출원, 내가 제 출원한 거죠. 내가 출원한 제이 특허 출원이 제일 특허 출원에서 거절될 수 있냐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상담을 하다 보면 자기 특허 출원이 이제 출원되고 공개된 거에 의해서 다시 이제 그 후에 출원했을 때 그 공개된 거에서 거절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내 특허 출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특허법 이십구 조의 특허 요건을 한번 보면요. 일 항에 산업상 이용할 수 있는 발명으로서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하나에 해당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그 발명에 대해서 특허받을 수 있다. 어, 일 호에서 특허 출원 전에 국내 또는 국외에서 공지되었거나 공연히 실시된 발명. 이 호에 특허 출원 전에 국내 또는 국외에서 반포된 간행물에 게재되거나 전기통신회선을 통하여 공중에, 공중이 이용할 수 있는 발명. 그러니까 일 항을 보면 공개된 발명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해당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그 발명에 대해서 특허받을 수 있다, 이렇게 기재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 항을 보면 공개된 발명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특허받을 수 없다는 거고요. 이 항을 한번 읽어보면 특허 출원 전에 그 발명에 속하는 기술, 기술 분야에서 통상의 지식을 가진 사람이 일 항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발명에 의하여 쉽게 발명할 수 있으면 그 발명에 대해서는 일 항에도 불구하고 특허받을 수 없다, 이렇게 기재되어 있죠. 그러니까 일 항은 공개된 발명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 발명에 대해서 특허받을 수 없다는 거고요. 이 항은 공개된 발명으로부터 쉽게 발명할 수 있는 경우에는 그 발명에 대해서는 특허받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 항, 이 항에 보면 그 공개하고 있는 발명의 발명자가 누구라는 한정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발명자가 동일하거나 출원인이 동일하더라도 그 공개된 발명에 해당하는 경우나 그 공개된 발명으로부터 쉽게 발명할 수 있으면 특허받을 수 없다는 거죠.
다시 절차 들어와 보면 제일 특허 출원이 출원되고 나서 이제 일 년 육 개월 후에 이제 공개가 됐잖아요. 근데 공개된 후에 이제 여러분들이 제이 특허 출원을 하면 제이 특허 출원은 이 공개된 제일 특허 출원에 해당되거나, 그러니까 동일하거나죠. 제일 특허 출원으로부터 쉽게 발명할 수 있으면 특허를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식회사 에이비에서 제일 특허 출원을 하고 또다시 특허 공개 후에 제이 주식회사 에이비에서 제이 특허 출원을 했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출원이 동일하다 하더라도 제일 특허 출원이 공개되고 나서 제이 특허 출원을 했을 때 제이 특허 출원이 제일 특허 출원에 해당되거나 제일 특허 출원으로부터 쉽게 발명할 수 있으면 특허를 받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내 특허 공개 때문에 내 특허 출원도 거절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개된 내 특허 발명에 해당되는 발명을 다시 특허 출원하는 경우, 공개된 내 특허 발명으로부터 쉽게 발명할 수 있는 발명을 다시 특허 출원하는 경우에는 이 내 특허 공개 때문에 내 특허 출원도 두 번째 한 내 특허 출원도 거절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대개 이제 발명을 하시다 보면 시리즈로 발명을 하시잖아요. 예를 들면 컨베이어용 롤러에 대해서 이제 발명을 했다 했을 경우엔 이거를 이제 조금 개선한 것 또 발명하게 되고 개선한 것 또 발명하게 되고 뭐 그렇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제일 먼저 한 특허 출원이 공개되기 전에 그 후에 발명한 것들을 특허 출원을 진행해야지 내 특허 출원 때문에 음, 공, 이제 불이익을 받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특허 공개 때문에 내 특허 출원도 거절될 수 있기 때문에 공개되기 전에 특허 출원하는 게, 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영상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끝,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음, 댓글이나 메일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